지난주는 예수님처럼 낮아짐으로써 함께 높여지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다면, 이번 주는 예수님과 협조해서 열매 맺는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는 상태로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예수님과 함께 열매 맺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순종한 것 같이 내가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먼저 항상 순종한 것 같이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 빌립보 성도들이 정말 순종적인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잘 순종해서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 먼 거리를 찾아와서 선교했던 사람들은 빌립보 성도들이, 서신서를 보면 빌립보 성도들이 이제 거의 유일했었죠. 늘 순종적인 사람이었다. 그런데 내가 없을 때도 더욱더 순종해라. 지금 바울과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요. 전체적인 그 교인들은, 성도들은. 그래서 남들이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이게 정말 참된 순종이니까 그렇게 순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흠정역 버전으로 이렇게 번역된 걸 보면 아 그렇구나 라고 별 뭐 이상한 게 없어요. 그런데 그 대부분 한국에서 많이 보는 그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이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뤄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탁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 내가 두려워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 구원은 내가 스스로 이뤄가야 된다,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보통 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죠. 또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이 구절을 보면 또 행위로 구원받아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 막 성도들이 성경을 보면서 헷갈리는 거죠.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러니까 적당히 알아서 <laughs> 눈치껏들 이렇게 막 생활하고 이렇게 하는데, 두려워하고 떨면서 스스로 구원을 이루어야 한다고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는 그 원문 번역이 맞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증거로 보여주라는 그런 뜻이에요. 너희가 구원받았다는 이미 받았다는 사실을 남들에게 보여주어라. 13절 말씀을 참고하면 열매를 보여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로서 열매를 보여줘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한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어떤 일을 하냐? 결국은 일한다는 얘기를 보니까 결국 우리가 행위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었죠. 그 일하는 게 뭐죠? 그렇죠. 요한복음 6장 말씀에 의해서 일은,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의 믿음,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믿음을 가짐으로써 열매 맺는 모습을 보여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종합을 하자면 예수님의 믿음을 가져서 열매 맺는 모습을 드러내 보여줘라 라는 것이 12절 하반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두려움과 떨림으로라는 말씀이 또 앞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왜 두려움과 떨림으로 이 일을 해야 되냐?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종종 써요. 그 열매 맺으라는 얘기 특별히 할 때마다 이런 뉘앙스의 말을 계속 한단 말이죠. 왜 그런가 하면 마지막 심판 때 열매로 판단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른 거 다 안 보십니다. 딱 한 가지 열매 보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거 보면 너무 명백하게 본인도 알고 하나님도 알아요. 누구나 다 알아요. 열매만 보고 판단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마지막 심판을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지고 그 열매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려움과 떨림으로 일을 해서 이제 보여줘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12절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그동안 항상 너희가 순종했던 것처럼 내가 없더라도 더욱더 순종해라. 그렇게 순종을 해서 마지막 심판을 위해 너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지고 열매 맺는 삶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여라 라는 것이 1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왜 예수님과 함께 낮아져서 높아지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낮아지고 순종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열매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자, 그래서 이어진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각 그 서신서, 복음서마다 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자, 그래서 너희 안에서 일하사라고 말씀하시는 건 너무 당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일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움직이게 하셔서 일을 하시고 그렇게 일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하게도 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야 되니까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주시고 행하게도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행동을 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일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용 시간에 우리가 좀 자세하게 나눠볼 건데, 여러분 여기 한 가지 넘어가기 전에 확인할 것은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 이렇게 주시고 예수님 닮은 행동도 하게 하시는 이 두 구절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뭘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안에 계신다는 것이 너무나 확실하다는 거죠. 요만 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그 일들을 행해 나가시는구나. 저 위에서도 얘기하시죠. 너희 안에서 이런 일들을 하신다. 너무나 분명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3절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시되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 주시고 그 일을 행하게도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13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불평이나 시비가 없이 할지니 라고 말씀하는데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 닮는 일을 우리가 행해 나갈 때, 그렇게 예수님께서 마음 주시고 행하게 하셔서 행해 나갈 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이 맞아요. 그런 일들을 행할 때 우리가 서로 이렇게 뭐 시비가 없이 하긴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하나님과 시시비비를 따지지 말아야 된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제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난의 과정을 사용하시는데, 그런 고난의 과정을 지나갈 때 막 불평하거나 막 하나님께 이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막 시시비비 가리고 이런 일이 없도록 하여라 라고 이제 말씀했다는 것이 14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14절 전체 의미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너희는 예수님을 닮는 모든 일을 해나갈 때 불평하거나 시비를 일으키지 말아라 라는 것이 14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없더라도 더욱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열매로 증명해 보이도록 하여라. 그런데 그렇게 열매 맺기를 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실제로 행하게도 하시는 분은 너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 일들을 해나갈 때 너희가 불평하거나 또는 시비를 일으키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전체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말씀이 어렵진 않죠. 그냥 유명한 구절이죠. 이게 12절과 13절 말씀이 굉장히 유명한 구절인데 어쨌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이제 보시면서 각절 말씀마다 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그 먼저 그 첫 번째 절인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 개역개정 성경, 그거에 익숙하신 분들은, 혹시 예전에 보셨던 성경에 익숙하신 분들은 자칫 행위 구원을 옹호할 수가 있어요. 자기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막 이런, 일하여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건 이제 흠정역이고요. 그러니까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이러니까 이거 자칫 이거 행위 구원을 옹호할 수 있는데 절대 그런 뜻이 아니고 자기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이라는 그런 흠정역 버전의 의미가 맞다라는 것을 저는 분명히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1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신다고 얘기하시니까 이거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구나 결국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잠시 후 적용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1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믿는 일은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14절 말씀은 예수님을 닮는 일들을 행해 나갈 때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라기보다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불평하거나 시비하지 말라. 그것도 뭐 이웃과의 관계도 뭐 일정 부분 뭐 연관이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결론을 이렇게 맺을 수가 있겠는데요. 예수님과 함께 열매 맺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이야기는 삶에 적용시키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